2024년 7월 19일 MIN 뉴스입니다. BNK부산은행에 따르면 2024년 7월 18일 목요일 오전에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 금융감독원, 부산울산지원 지역 전통시장 세 곳과 장금이 온앤온 결연 업무 협약식이 부산은행 본점에서 진행됐다. 장금이 온앤온 결연 업무 협약식은 시장을 의미하는 장과 금융기관을 의미하는 금을 합친 장금이 결연 프로젝트다. 전통시장 상인들의 금융환경 개선을 위해 2023년부터 추진해 오고 있다. 올해에는 금융사기 예방 지원과 맞춤형 금융 서비스를 따뜻한 마음과 함께 계속 이어간다는 이중적 의미를 담아 장금이 온앤온으로 확대해 진행한다. 이번 협약에 따라 부산은행은 국제시장, 동래시장, 자갈치시장을 대상으로 금융사기 예방 긴급 연락망 구축, 보이스피싱 피해보상보험 무료 가입 지원, 소상공인 전용 특판 적금, 사업자 대출 특별우대 등 맞춤형 금융 서비스 등을 제공할 계획이다. 또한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과 금융감독원 부산울산지원은 시장상인 및 지역주민 대상 민생침해, 금융범죄 피해 예방 활동 등을 수행하는 전통시장 금융보안관 위촉식도 함께 진행했다. 결연식에는 김한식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장, 서정보 금융감독원 부산울산지원장, 부산은행 김상훈 금융소비자보호 총괄책임자와 각 시장 상인회장 등이 참석했다. 부산은행 김상훈 금융소비자보호 총괄책임자는 앞으로도 부산은행은 금융사기 예방 및 지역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맞춤형 금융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겠다고 강조했다.